나로 해볼까, 오랜만에.
이제 안 팔리는 거 개소름이네.
재미없어. <laughs> 근데 씨.
이제 귀찮아 이제.
<laughs> 뭐가 돼?
아, 그럼 나밖에 없나.
너는 원딜을 하면 안 돼. 아까 바루스들 9천이었잖아.
아,
<laughs> 다시 왔군.
<laughs>
씨.
이제 보여줘.
모데인데 모데.
아니다, 룰루다, 이번 판은.
왜 베인 스킨이 없냐, 대현이? 아, 있다.
야, 당연히 그리 새끼로 나.
야, 크로마가 있네? 아, 이거 막 1승하고 가자.
그래, 셋이다. 나도 탑건 봐야겠다, 이제 지금.
어, 탑건 개재밌어.
투, 이번 거 매버릭?
어. 네.
어, 매버릭 봐야겠다.
아, 잠깐만.
사일러스 3이라? 야, 3이라.
제드는 선 넘죠.
3이라 징크스. 아, 한 명 스킨이 없네. 상대팀도 한 명 스킨이 없고.
어, 나 브랜드 스킨이 있는데? 초기화됐다, 초기화됐어.
야, 룰루 연은 안 가지?
연은?
안 가, 안 가.
원래는 안 가지. 아, 이거 빡센데, 딜러키가.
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없어. 다흡연충, 다흡연충. 여기 가자, 여기 가자, 여기 가자.
나 맛있는 척 할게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그대로 믿기, 진짜 맛있어지는 거 아니지, 그대로. <laughs>
<laughs> 내 불태울게 내가.
아, 저 리포시다, 저거. 아, 포식자야, 저거. 아,
뭐야, 얘네 왜 안 와?
아, 흡연충이야?
아, 그러니까 뭐 할 말이 없네.
한 명 왔다, 두 명.
어, 알리네.
아, 숨어 있었네, 더러운 새끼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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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왔어, 형 왔어. 도망가, 도망가, 얘들아, 도망가.
이게 근데 왜 우리가 먼저 터졌냐? 신기하네. 제드가,
아, 근데 쟤네 족같긴 하다. 좋아.
아, 이거 이제 했어야 됐겠는데, 이거. 아이, 씨발.
<laughs>
들어왔지, 너는.
아, 뭐야, 스턴 왜 안 걸려, 저거. 아, 근데 이거 딩거 때문에 어떻게 골라야 되냐, 이거? 미치겠네.
어이구, 어이구.
안 죽어?
아 너무 빠른데요 선생님?
아, 안 죽네? 아, 씨발.
나 궁 있는 줄 알았잖아.
<laughs>
W 맞추고 평큐하면 죽을 줄 알았.
<laughs> 아니, 나 너무 시원하게 가길래 <laughs> 6렙인 줄 알았어, 씨발.
<laughs>
도망가, 도망가. 나 점멸 없었어.
씨발 새끼.
이제 점멸 없었대.
어,
어? <laughs> 어 더블 킬 뭐야?
알리스타고?
싸이 알러스트 궁 엄청 좋잖아.
아, 맞네.
아, 그래?
야, 상대 사일인데 우리 알리 있네?
왜 알리공 왜 좋아?
아니, 무적이잖아.
댐감이잖아.
아니,
유지력이 오지잖아.
유지력 오지는데 쟤는 피 빨잖아.
못 잡나? <laughs>
내가 막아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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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줄게.
아이고.
야, 얘 콩 한 번 돼?
아,
아 킬을 못 먹냐?
아, 저게 안 죽냐?
아우, 씨, 저게 안 죽네.
아, 피 너무 많이 차.
아, 포탑 개새끼. <laughs> 존나 빡치네, 진짜.
35분.
아, 딩거 씨발 챔프가 어떻게 조합이 떠도 저딴 식으로 뜨는 거야.
나 쉴드 선망. 배신시켰어.
아우, 이거 안 되겠다, 씨.
아야, 딩거 포탑 때문에.
아,
아, 뭐야.
와, 이거 너무 힘들어, 조합이.
그럼 니거 아니야? 어, 나 진짜 완전 이 새끼야.
한 3코어 나와야겠는데?
쉴드 절고.
이거 원코어로는 뭐 할 수가 없. 죽었다.
후반 봐, 후반 봐. 쟤들 좀 정신 없는 새끼 같아. 응, 탈진.
아, 씨발.
탈진 존나 웃기네.
팔찌 족같네.
아,
아따, 씨댕. 와, 궁 써도 녹아버리네. 이거 내가 치감 간다, 그냥.
어때? 용기 괜찮았어?
역시 룰루 이속을 받잖아?
자신감이 생기잖아.
어, 딩거
<laughs>
용기가 생겨?
포탑도 피할 것 같아.
이속이 또 두 개야? 출혈까지 있어서. 빠지자, 빠지자, 빠지자. 이거, 이거, 이거.
포탑 깨, 포탑 깨.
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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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.
어디는
어, 존나 세네.
아, 저 스마 있으면 한 방인데, 씨.
어이구, 아프겠다.
아야.
아파요, 아파요. 아우, 씨발.
아, 신난다 터졌다, 씨.
아, 씨발. 공동으로 공략 눌러.
저게 살아가?
아니, 저거 안 죽어. <laughs> 아, 씨. 진짜 게임이 억까한다, 씨발.
<laughs>
<laughs> 저게 안 죽냐?
간다, 간다, 간다. 다시 간다. 어?
<laughs> 억까 존나 하네.
한 피 한 20 남았던 것 같은데?
와,
아, 없다, 씨발.
아, 안 죽어?
피 찬다, 씨발, 쟤.
억까다, 억까.
야, 이번 판 억까 연속이었다. 씨발.
아, 야, 저 씹새끼 좀 어떻게 해줘, 딩거.
아, 저 딩거.
아,
아,
잘 들어가긴 했는데.
아, 징크스가 없어.
나 그냥 구른다.
뒤에 물약.
내가 들어가면
아, 네.
아, 들어갈게, 얘기해.
잡으시자.
나 변신 지금.
오래 했다.
쟤도 공 받은 것 같은데?
나도 공 받았어.
타워 깨, 이거. 아니, 이거 타워, 그냥 깨면 안 돼, 이거? 타워, 우리 왜 그냥 빼? 타워 보면?
아, 저,
아, 이게 안 죽어, 씨발.
아, 타워 한 대였는데.
타워 깨졌어요. 기본 자도 4시간 자도 못 자.
아, 너 내일 출근해?
내일 알고 일요일날 출근이야.
아, 아, 민현이야 잡아야겠다.
씨. 내 거야. 어, 너무 먹고 싶다, 쟤네.
이러면 타워 밀겠다.
어, 겁나 좋아.
나 치감 있어. 나 이 치감 팔아야겠다, 이제.
어이구,
아,
딩거 공 빠졌네.
오지 않을까, 이거? 이 정도.
가자.
아, 잘 가고.
아이고, 다 안 갈고.
어, 살벌하다, 살벌해.
대가리 밟고 튀어.
<laughs> 대가리 맞고 튀. 오, 오, 마쿵.
존나 웃기네.
아, 씨발. <laughs> 짜증나.
아니야, 상민아 용기 있었어.
아, 참 진짜 베인하기 족같은 조합밖에 없어. 씨발. 아, 이 새끼 이거 갔어. 또라이년이야 이거.
되게 아까부터 개띠껍게 오네, 저 징크 새끼.
알리스타 공 빠졌다.
뺐다 불 뺐다. 여기서 노플이다. 어 포탑 좀 포탑 좀 포탑 좀.
어. 다 뛰었어, 다 뛰었어, 다 뛰었어.
아, 건데.
사이를 미쳤네.
네.
아, 아깝다. 괜찮게 잘한 것 같은데.
야 그 공수교대해 빨리 씨발.
타서 죽지 않을까?
야야야야야야.
타서 죽지 않을까?
<laughs> 씨발 시한부야?
어,
뭐야, 설기야?
아,
아 씨발.
아, 스벌. 됐다. 존나 뛰어온다, 쟤.
아 이게 나야. 아 나 진짜 빠진 줄 알았어.
진짜 다행이다. 근데 딩거가 조냐는 안 가신다.
이제 가겠지, 뭐.
아니 지금 그불 가고 있어 지금 일단.
다 빌었 <unintelligible>
와, 이거 씨, 터졌어, 씨.
징수 터진 것 같아. 아 근데 뭐 이렇게
아
아이고.
맛있는 공이 많아 씨발.
<unintelligible>
<laughs>
궁 1 번만 들어가면 되는데 아.
포탑 쿨이 없나 봐?
꿀 있어. 세 개까지 모았다가 다 쓰면 꿀.
그러니까 그게 계속 쌓이나 보네.
어, 쌓여. 들어가, 내가? 알리 먼저 들어갈래?
근데 나 3초, 3초.
뭐야, 이거.
들어간다.
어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아우 씨.
여기 배실, 제 옆에 있어.
궁 잘 썼는데, 나 궁 잘 썼어.
다시 뛰어. 개꿀.
야, 쟤도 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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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아니야, 내가 막을게. 너네 가. 너네 가. 너네 가.
내가 몸대서 밀자.
아, 뭐 피리 부는 사나이냐고 씨 어디가?
라인이 없잖아, 근데 앞에.
아, 어,
이거 갖고 와야 돼, 라인을.
몸빵해 몸빵. 아, 라인 금방 왔네? 뭐야?
있어, 라인이.
아 씨, 뭐 어떻게 된 거야? 맡겨놨는데?
내
아, 어떻게
<laughs> 이게 거지.
너희가 더 빨라. 너희가 더 빨라.
야, 이래서 짐승한테 맡기면 안 돼, 씨발. 얘 뭐야?
뭐야.
어, 포기했네 쟤?
야, 저 새끼 저 죽어 죽어.
싸웠나 보다.
어, 뭐야? 이겨 민규야 이겨.
아, 야, 요들 전쟁이다. <laughs>
아. <laughs> 공평했다.
손해 아니냐? <laughs> 얘 초식에 갔다.
괜찮아.
음.
나 9원까지 떴어, 이제.
3이랑 왜 삔또 상했지?
그러게.
<laughs>
랠리 찍어놓은 건가?
그
어, 랠리 찍어놓은 것 같은데, 그냥?
제드 보고 다 잡은 줄 안 거 아니야?
야, 이 새끼 술 먹고 롤하네, 그럼.
<laughs> 어, 제대로 하는 거 보니까 랠리 찍었네.
아, 또 게임 하네.
술 먹고 랠리 찍었네.
어, 씨발, 잠들고 있네, 도영이네.
오케이, 가자.
징크스 풀 있다 이제.
응.
얘들 W 빠졌다.
알리공 뺐겠지, 이번 턴?
간다?
응.
아, 나 밀었다, 이거. 아, 씨.
쟤들, 쟤들, 쟤들.
포탑 프리딜이다, 이거, 씨발.
와, 야, 나 씨 오지게 쳐맞았다.
로딩남 로딩남 매드무비. 로딩남. 나이스 로딩남.
<laughs> 아, 롤이 나.
<laughs>
아, 어시 씨. 들어왔는데도 돈 이거밖에 안 주네.
아, 장사 할만하냐?
와, 씨, 룰루 있어서 살았다, 이거. 어.
바로?
존나 달아.
어,
역시 버프가 있으면 용기가 생겨.
<laughs> 뛰어들어가.
야, 제드 4초.
그냥, 아니, 쟤도 이겨, 쟤도 이겨.
변이 걸어주면 할만할 것 같은데?
쟤들 잡을 수 있어.
쟤도 이겨, 1대1 이겨. 어, 이겨. 나 궁까지 있어. 싸워, 그냥. 나 궁까지 있어. 내 뒤에 있을게. 어, 어, 용기 있어. 싸워, 용기 있어. 용기 있어, 용기 있어.
이용기는 너무 대단한 것 같은데? <laughs>
아, 씨. 야, 3대1은 좀 힘들었다.
이런데 방템 가야 되나? 뭐 가야 되냐, 막템.
방템 가는 게 낫지 않을까? 란두인 같은 거.
아니 씨 남자가 쪽팔리게 씨. 딜 가.
이기고 자게 씨발려나. <laughs> 졸려서 그래.
응.
얘네 탱 없잖아.
도망가 도망가.
란두인.
야, 스턴 한번 날린 척. 끝까지 줬다.
도망가. 아 씨.
야, 빠져봐, 빠져봐.
야, 피가
이번 턴에 이겨야겠다, 그랬나.
존나 많이 찬다.
어 맛있겠군.
아, 라일라이 족같네. 씨.
쟤 존야 없다, 아직. 딘거. 초시계도 빠졌네.
근데 딩거가 왜 조냐를 왜 이렇게 늦게 가지?
그러니까 쟤
들어갈 때 얘기해. 내가 바로 그거 걸게. 출혈.
나를 변신, 아니, 나를 게이지 줘야겠다, 이거. 나 쟤 풀템이라서.
아, 나 변신해 분노를 못 참아, 씨발.
얘 제드 있어.
풀 20초. 잠깐만.
사일러스 궁 어제 없다.
어,
그야 고해 그럼.
잠시만, 나 게이지 좀 쌓으면 안 돼.
아 씨발 내가 이니시 걸게. 내가 이니시 걸게.
나 게이지 좀 쌓을게. <laughs> 어,
아, 쌓는다고?
어, 뺏었다. 알리스타 궁 뺏었다. 알리 궁 뺏었어.
어,
이거 개핀데? 내가 이니시 걸어야겠다.
이 정도면 이제 됐어, 이제. 이니시 걸으면 걸어.
아, 제드 뒤에, 제드 뒤에, 제드 뒤에.
인거 짤.
제드 잘랐어.
아, 아.
아 씨발 나.
란두인, 병신아, 란두인.
아 남자다잉.
새끼야, 란두인, 새끼야.
<laughs>
<laughs> 용기가 부족하구나.
<laughs> 말뚝들 존나 웃기네. 씨.
아니, 처음에 <laughs> 구를까 했는데 맞아보니까 딜이 안 들어오는 거야.
나온다, 나온다.
필멸자까지 갔어? 3위로? 이러면 딜 존나 안 나올
나무 궁 없니?
뭐야.
나 아파.
나도 궁 당했어. 야, 나이스.
좆될 뻔했다.
내가 좆될 뻔했어.
란두인, 란두인. 새끼들아, 란두인.
어, 졸려, 씨댕.
야, 방금 니네 다 죽었으면 진 거 아니야?
어,
나 했어야지.
어,
그럼 어쩔 수 없이 그냥 부시 숨었.
질, 질 뻔했어.
전멸 쓰고 백도 뛰어가야지 뭐. 죽기 살기로.
아, 룰루 덕에 재미 봤다. 아, 근데 딩거 개 족같다.
오케이. 인정?
리포트 해야겠다.
<laughs> 이거 리포트한다고.
어.
3이다 리포트 아까 던졌으니까 한번.
이거는 존나 많네. 아이, 수고했습니다.
자러
수고야.
수고 수고.
갑니다. 빠염.
바이.